매력적인 드라마 신랑 수업의 마지막 회가 다가오며 시청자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동완과 윤아의 러브스토리는 시청자들에게 설렘과 긴장을 동시에 안겨주었으며 그 결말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과연 두 사람의 사랑은 어떤 선택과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동완은 용기를 내어 윤아에게 자신의 진심을 고백합니다. 그는 깊은 감정을 담아 "윤아, 너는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여자야. 제 아내가 되어주세요. 가능하지 않나요? 라며 진지한 눈빛으로 그녀를 바라봅니다. 동완의 진심 어린 고백은 화면 너머로 전해져 시청자들까지 심장이 두근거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윤아는 그의 고백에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쉽사리 답을 내리지 못합니다. 동완의 진지한 고백을 들은 그녀는 "오빠, 정말 미안해요. 하지만 저는 어쩔 수 없어요라고 어렵게 답변합니다. 이 장면은 윤아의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갈등과 그녀의 깊은 고민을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안타까움을 안겼습니다. 이후 티저 영상에서 암시된 불안한 상황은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더욱 자극했습니다. 윤아의 거절을 들은 동완은 충격을 받은 듯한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며 "왜? 이유를 말해줘. 나에게는 너뿐이야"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윤아는 눈물을 흘리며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고 자리를 떠납니다. 이 장면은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대한 여러 가지 추측을 낳게 했습니다. 시청자 게시판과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반응과 추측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윤아가 다른 이유로 인해 동완의 고백을 거절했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다음 화에서 반전이 있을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반면 또 다른 팬들은 윤아의 결정은 그녀의 내면적 갈등을 반영한 것 같다며 그녀의 선택을 이해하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드라마의 제작진은 마지막 회에서 두 사람의 결정을 통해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제작진은 인터뷰에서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는 단순한 러브스토리를 넘어 인생에서의 선택과 그 선택이 가져오는 책임에 대한 이야기라며 마지막 회에서 시청자들에게 큰 여운을 남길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또한 주연 배우인 동완 역의 배우는 동완이라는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그의 진심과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를 느낄 수 있었다. 마지막 장면은 개인적으로도 큰 도전이었으며 시청자들이 그 감정을 함께 느껴주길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윤아 역의 배우 역시 윤아의 선택이 시청자들에게 다양한 생각거리를 제공할 것이다.
그녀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연기했다며 마지막 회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마지막 회 방영 이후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지, 그들의 선택이 시청자들에게 어떤 감동과 여운을 남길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신랑 수업의 마지막 이야기는 단순한 해피엔딩이 아닌 시청자들에게 깊은 생각을 남길 특별한 작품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는 윤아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눈에는 깊은 슬픔이 어렸다. 오빠, 우리는 지금 정말로 어려운 상황에 있어요. 이 상황을 해결하는 데 집중해야 해요. 우리의 관계를 위해서요. 윤아의 말에 담긴 진심이 동완의 마음에 와 닿았지만 동시에 그의 가슴을 무겁게 했다. 신랑수업 마지막 회는 두 사람의 관계에 있어 중요한 변곡점이 되었습니다. 동완은 윤아에게 프로젝트를 해치고 싶지 않아. 하지만 너와 함께하고 싶은 내 마음은 변하지 않아. 라며 가슴 아픈 진심을 고백합니다. 이 장면에서 동완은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드러냈지만 윤아의 선택을 존중하며 그녀를 응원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동완은 마음속으로 자신이 윤아를 붙잡고 싶어하는 욕망과 그녀가 꿈을 이루기 위해 독립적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현실 사이에서 갈등을 겪습니다. 그는 때로는 삶이 영화처럼 완벽하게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스스로 다짐하며 윤아의 결정을 지지합니다. 이 과정에서 동완은 자신의 상처와 아픔을 감춘 채 윤아의 행복을 바라는 성숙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회에서는 두 사람의 애틋한 감정이 극대화되었지만 관객들이 기대했던 포옹이나 마지막 키스 같은 장면은 없었습니다. 대신 두 사람은 손끝이 가볍게 스치는 순간과 마지막으로 서로를 응시하는 깊은 시선 교환으로 서로에 대한 이해와 애정을 표현했습니다. 이 장면은 과장된 연출 없이도 두 사람의 감정이 얼마나 깊고 진지한지를 드러냈습니다. 속편을 암시하는 티저 영상은 동완과 윤아의 러브스토리가 계속해서 예상치 못한 도전과 어려움을 직면하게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티저 영상에서는 두 사람이 각자의 삶 속에서 복잡한 갈등과 새로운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모습을 비추며 긴장감을 자아냅니다. 예를 들어 동완이 새로운 파트너와 함께 일하는 모습과 윤아가 해외에서 중요한 회의에 참석하는 장면이 교차되면서 두 사람의 거리가 더욱 멀어질 것을 암시합니다. 하지만 두 사람이 각각의 길에서 서로를 그리워하며 회상하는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특히 티저 영상의 마지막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윤아가 망설임 끝에 동완에게 전화를 걸지만 동완은 전화를 받지 못하고 그저 울리는 벨소리가 화면을 가득 채웁니다.
윤아는 휴대전화를 손에 꼭 쥔 채 초조한 표정을 짓고 동완은 화면 너머 어딘가에서 깊은 생각에 잠긴 모습으로 비춰집니다. 이 장면은 두 사람의 관계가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암시하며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이 짧은 장면 속에서도 동완과 윤아의 감정적 갈등이 절묘하게 묘사되었습니다. 윤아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서려 있고 그녀의 떨리는 손은 그가 전화를 받아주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표현합니다. 반면 동완의 모습은 어딘가 결단력 있는 분위기를 풍기면서도 그의 내면에서 갈등이 일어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전화를 받지 않은 이유는 단순히 상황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윤아와의 관계를 정리하려는 의도인지는 아직 명확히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시청자들은 이 장면을 두고 여러 가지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동완이 윤아의 전화를 받지 않은 것이 그녀를 놓아주려는 결단의 표현이라고 주장합니다. 반면 다른 팬들은 동완이 전화를 받지 못한 것이 단순한 우연이며 그가 여전히 윤아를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처럼 마지막 장면은 서로 상반된 해석을 가능하게 하며 속편에 대한 기대를 더욱 부풀렸습니다. 제작진 역시 이 장면을 통해 의도적으로 다음 시즌에 대한 떡밥을 던졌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감독은 한 인터뷰에서 두 사람이 어떤 길을 선택하든 각자의 성장과 관계의 진정성을 탐구하는 여정이 될 것이다라며 다음 시즌에 대한 힌트를 남겼습니다. 그는 또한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수많은 관계처럼 윤아와 동완의 이야기도 완벽하지 않은 상태로 남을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이야말로 현실적이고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티저 영상은 또한 두 사람이 서로 다른 환경 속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게 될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예를 들어 윤아는 해외 비즈니스 회의에서 중요한 발표를 준비하며 바쁜 일정을 소화하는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반면 동완은 새로운 프로젝트 팀과 함께 열정적으로 일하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장면들은 두 사람이 각자의 길을 걷게 될 가능성을 암시하면서도 여전히 서로를 잊지 못하는 듯한 흔적을 남깁니다. 시청자들은 윤아와 동완이 다시 만날 수 있을지 아니면 각자의 길에서 새로운 행복을 찾을지를 두고 열띤 토론을 벌이고 있습니다. 특히 마지막 장면에서 윤아가 전화를 끊고 눈물을 흘리는 모습은 그녀가 동완에게 여전히 미련을 가지고 있음을 암시하며 이들의 러브스토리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신랑 수업은 단순한 로맨스 드라마가 아닌 현대인의 관계와 선택, 그리고 인생에서의 성장에 대해 깊이 탐구하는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지막 회와 티저 영상을 통해 동완과 윤아의 이야기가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그들이 서로를 어떻게 극복하고 성장해 나갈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